맛있어.
볶음밥 해줄까? 볶음밥 먹을 수 있지?
어어어.
와, 볶음밥도 해줘? 완전 풀 서비스네. 야, 이걸 잘잘잘 잘라서 밥을 볶는 거야. 야, 이것까지 생각 못했다. 야.
불 좀 세게 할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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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하트 만들고 있어?
어, 이번에 하트.
너무 좋은 게 여덟 시도 안 됐어.
응. 지금 한창 수업하고 있을 시간인데. 우리 케이블카 그거 다음날 우리 회원님들 눈 다 이래 돼서 와가지고.
아 진짜?
<laughs> 다들 진짜 많이 울었다고 진짜 눈이 이렇게 돼서 오셔서 나 지금도 말하는데 눈물이 난다 이러면서. <laughs> 회원님 진짜 눈 이래 와가지고.
실시간.
어. <laughs>
이혼한지도 원래 모르셨잖아.
아, 아예 몰랐지.
대부분, 대부분
아, 아예 몰랐지. 거의 아가씨인 줄 알거나 아니면 내가 그냥 애 엄마 정도로만 알고 있었지. 연애한 걸 아는 분 없었어.
아 진짜.
이소라 신변 되게 웃기네. 어떤 분은 아가씨로 알고 있고 어떤 분은 애 엄마로 알고 있고.
어, 그니까. 그니까 그것도 좀 답답하고 싫었고. 그렇다고 막 내가 다짜고짜 회원님한테 <laughs> 아유, 또 웃기잖아.
저기 할 말 있습니다.
야, 그런 거 너무 불편했고. 막 좀 이제 진짜 걱정되시는 마음으로 막 뭐라 하시는 회원님들도 있어. 그 사람들한테 이혼했는 거 그거에 그렇게 다 알려지는 거 괜찮냐면서 왜 나갔냐고 그냥 나가지 말지 이러면서.
음.
지금 편해 이제 그래서?
음, 음, 편해. 편하고 괜찮아.
그럼 됐어.
자, 이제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야, 치즈 올렸어. 대박.
잘 먹을게요.
제가 잘 먹겠습니다. 밥 맛있어?
난 제일 좋아해서 맛있어.
아, 두 사람 너무 잘 먹네.
맛있다.
다행이다. 나 촌캉스 해보고 싶었거든?
응. 잘 왔다 여기.
응. 진짜.
여행이 좋구나. 오랜만에 여행 오니까. 여행 자주 가자.
좋아. 많이 먹었다. 맞지?
응. 치울까?
응.
와, 이게 너가 요리를 잘하는데 잘 치우면서 하니까 역시 깨끗하다.
왜요?
일반인 해 먹었는데.
잘 먹었습니다.
제가 잘 먹었어요.
아 둘이 너무 보기 좋다.
배부르다.
한 바퀴 뛰고 올까? 가자.
예. <laughs> 어, 너무 귀엽다. <laughs> 어, 너무 귀엽다.
어? 귀여워?
귀여워.
하, 배도 부르고 좋다 좋다. 어, 별도 잘 보이는 것 같은데 여기?
촌이니까.
원래 그래?
응, 촌에는 잘 보여.
어, 잘 보인다 진짜.
응. 가만히 앉아갖고 계속 보면 더 잘 보인디.
우와. 이런 시골길 안 걸어본 지 진짜 오래된 것 같은데.
음.
야, 근데 밤에 시골길 걷는 것도 진짜 운치 있어요.
어, 아 진짜로.
어, 너무 좋다.
북극성 찾아봐. 폴라리스.
해봐봐.
저게 저거 북두칠성일걸? 아니 저게 저 북극성일걸? 아닌가?
제가?
제일 지금 제일 제일 빛나잖아. 저거보다 빛나는 거 없잖아 지금.
그럼 북극성이야?
그럴걸?
내한테 오빠 말이 다 맞지 뭐.
그런 거 아니야. 야, 근데 진짜 별 많다.
촌에 살면서 별을 많이 봐갖고 별 감이 없다. 돗자리 깔아줄까? 그 잔디에.
아니 아니 이뻐라.
아, 얘 안 들어간다. 내가 안아줄게. 아, 어제 동탄 촌놈 데리고 와줘. <laughs> 별 보고 좋단다. 우리 어디까지 가?
길 없어질 때까지.
뭐 어디 한번 대구까지 가볼래?
아, 노을도 너무 예뻤고.
고요함이 너무 좋았어, 시골.
근데 아까 너가 켰어.
어, 내가 켰어.
따뜻하다.
추울까봐. 꿀잠 자겠네.
아이고 소라야.
더워 죽겠네. <laughs> 저거 해보자, 우리 저거, 저거. 가상 결혼 게임.
가상 결혼 게임?
어, 저건 뭐야?
뭐 이런 것도 있어? 게임들이 많아.
아, 카드에 쓰인 질문에 답하는 그런 게임 같아요.
가상결혼 해봤자 우리한테 치열 안 맥히는 그런
결혼을 중심으로 펼쳐지는 파란만장한 가상 결혼 시나리오 대화 게임입니다. 알콩달콩 달달한 대화에서부터 진지한 고민과 결정이 필요한 대화, 서로의 생각과 감정을 나누세요. 서로 다른 너와 나, 그 사람이 나와 다른 점은 무엇인가요? 서로 다른 성격이나 생각으로 다툰 적이 있나요?
야, 이거는 뭐 속마음이 다 드러나겠다.
이거 되게 재밌다.
싸운 적은 없잖아 우리.
그치. 사람이 나와 다른.
나는 그건 것 같아. 다른 점 되게 많잖아.
우리 엄청 많지.
생각하는 회로 자체가 다른 거야.
우리 완전 다르지.
다른 성격이나 생각을 다퉜다기보다는 그냥 신기해 해, 나는. 와, 저렇게 생긴 거구나. 저게, 저거 북두칠성일걸? 아, 저거 저 북극성일걸?
제가
제일, 지금 제일, 제일 빛나잖아.
이런 데 무섭다 애가. 그 살인의 추억.
<laughs>
<laughs> 그래. 이런 게 매력적이지.
야, 야,
북두칠성을 얘기하는데 살인의 추억.
이건 정말 다르다.
<laughs> 나 진짜 무서워해. 진짜 다르다. 이런 거지. 그런 걸 우리가 다툴 문제도 없고 다툰 적도 없고. 우리에겐 위기의 순간, 우리 관계의 가장 큰 위기는 <laughs> 언제였나요?
케이블카.
<laughs> 그 말할 줄 알아. <laughs> 어떻게 그 위기를 극복했나요?
케이블카부터 탔지. 만나기도 전에 위기부터 뭐. 순서가 많이 잘못됐는데. <laughs> 똑같이 복수하면 복수도 못했는데.
복수, 복수해야 돼?
아닌데?
애인과 몸이 바뀌다.
음.
애인과 몸이, 몸이 바뀌어 일주일 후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온다는데 맨 먼저 무엇을 해볼까요?
어머, 이런 생각 한 번도 안 해봤어.
일주일 어떻게 보낼래요?
할 게 많지.
뭐?
귀여워, 귀여워.
뭐?
안 할게.
아.
아, 열린 결말.
나는 자기 몸으로 일주일 동안 미친 듯이 운동을
음. 운동. 소라야. 소라야, 지금 그냥 말할게. 그냥 마음에 안 들면 말해도 돼, 지금.
속마음 나온 거야. 여기는 근육 만들려고 막 운동 딱 해가지고 몸을.
아 좋아, 안 좋아. 아 좋아. 그냥.
마음에 안 들면 직접 얘기해도 돼.
아니 그냥 자기 몸으로 데드 한 몇 킬로까지 칠 수 있나, 스쿼트 몇 킬로 칠 수 있나 한번 궁금해가지고.
지금 다음 거. 어이구야.
나를 죽이는 사주. 모든 사주와 운세에서 애인과 엮이게 되면 내가 요절한다는데 어떻게 할래요?
모든 사주 운세에서 너랑 나랑 엮이면
응. 응.
궁금하다, 뭐라고 말할지.
또 없는 말 잘 못하잖아.
그치, 그래서 지금 함부로 말 못하잖아.
말하면 음,
<laughs> 내가 이런 거 좀 믿는단 말이야. 근데 나는 뭐 이겨낼 수 있어.
음.
테스트 해보겠다.
응.
사주가 맞는지 안 맞는지.
응. 내 인생을 걸겠어.
나도 그래.
그래, 사랑을 믿는 거야.
자, 부부 삶 우선, 자녀 삶 우선.
어?
아, 이건 어려워.
야, 이것도 궁금하다.
그래, 이거 궁금해.
이거는 내가, 그러니까 너랑 나랑 완전히 다를 수도 있겠다.
그치.
근데 나는 그런 거 있다. 내 부부. 우리 부부가 잘 살아야지 저쪽에도 잘 살지 않을까. 응? 만약에 나는 이제 자녀가 생기면 독립도 빨리 시킬 것 같고 잘했지만 빨리 키워줄 것 같아. 네 인생 네가 사는 거다.
음.
약간 이런 마인드여서 가지고.
나는 우선 이제 부모니까, 부모니까 아이의 삶이 더 우선시돼야 되고 더 중요하지.
아, 당연히 뭐.
더 중요해.
둘 다, 둘 다 좋은 방향이 있다면 거기로 가는 게 당연히 맞지.
내 삶보단.
근데 동환 씨도 낳고 나면 또 달라질 수 있어요. 낳기 전에 저도 어, 내가 되게 중요해.
음.
나랑 사랑한 사람하고 그 있는 시간이 중요해라고 생각했는데 아이를 낳고 나니까 아이 중심이 되더라고요. 모든 게. 어때요?
요즘 생각이 좀 많이 바뀌고 있어요.
음,
아, 우리의 삶, 부부의 삶이 더 중요하고 내 삶이 더 중요하고 이 아이의 삶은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가게 할 수 있는 건 아니다.
음,
제가 아들한테 약간 장난 반 진담 반으로 그 얘기 하거든요.
네.
막 이제 엄마랑 약간 말다툼 같은 거 하면 야, 내 여자 열받게 하지 마.
음. 음,
엄마가 일 번이야. 뭐 이 장난 반 진담 반을 하거든요.
음, 네.
그러면 아내가 또 좋아하는 것 같긴 해요.
어, 완전 좋죠. 상대가 좋아하는 사람이 나를 먼저 생각해 준다고 하면 좀 더 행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둘이 잘 만난 것 같아요.
결혼, 확신 반 망설임 반, 결혼을 주저하게 만드는 것이 있다면 무엇인가요? 음. 그 사람이로. 응.
안 한다.
음, 응.
이게 봐봐, 결혼을 주저하게 만드는 것들이란 말이 나는 이게 은근히 큰 의미라 생각하거든. 근데 그게 크든 작든 뭐 깊든 가볍든 본인이 생각하기에 결혼을 주저하게 만든다 생각을 하면은 뭐가 됐든 결혼을 주저하게 만드는 게 있다면은 안 하는 게 맞는 거야.
아, 못해, 안 해. 아, 맞지, 못해, 안 해.
나는 그렇게 생각해.
아, 맞지. 나도.
어.
저는 소송을 통해서 이혼을 하게 된 경우라서 소송 기간만 일 년 반 정도가
한 이, 삼 년 정도? 많이 좀 다투고 트러블도 있으면서 그런 기대를 할 수 없다고 생각이 들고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싶은.
그냥 여기까지인 것 같다고 마음이 그때 많이 좀 떠났었어요.
응?
존중할 수 있어.
응.
한번 해봤으니까 충분히 예, 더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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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싶어.
뭐? 할리 할리?
불.
어?
불꽃놀이.
어디 있는데?
저 있어. 추워?
아니 아니 아니.
둘이 잘 논다.
우와! 우와, 나 이런 거 처음 해봐.
아, 어제 어제 동탄 촌놈 될 거야. 자기야 봐봐. 빨리 봐봐, 빨리 봐봐. 하트 보여? 하트 보여?
이거 찍어, 찍을 수 있어?
하트 보여?
어.
<laughs> 귀여워.
<laughs> 쌀 갬성 아이가 쌀 갬성.
아, 표정이 압권이네. 아니, 표정이 좋다.
최대한 빨리 해볼게.
이게 필름 카메라로 찍혀, 이게?
몰라. <laughs>
안 될 것 같은데? 죽었어. 더 있지, 이거?
뭐 안에 있어.
불장나면 자다 오줌 싸는데?
아니, 몰래 이불 빨아 돌려줄게.
오.
엄마 멘트.
소활동. <laughs>
<laughs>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어, 얼굴 너무 가까운데? 할거 안 붙었다.
L, O, V. 안 된다, 이거.
아, 두 손 안 될 것 같아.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게 두 손 어렵죠. 다른 걸 해야 되는데.
어, 안 돼, 안 돼. L.
바보 되잖아, 바보.
아, 두 손 안 될 것 같아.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하면 두 명 다 데리고 온나?
<laughs> 조명 누구? 예쁘게 하면 되잖아.
조민이랑, 조민이랑 예영이.
<laughs> 아버지 힘들다. 예쁘다, 근데. 이걸 여기서 하게 될 줄이야.
우리의 인생 같다.
잠깐 반짝 빛나고 꺼지는. <laughs>
불나방처럼.
잠깐 반짝 빛나는 인생. 아닌데? 내 인생 계속 밝게 빛나고 근데 바로 죽었잖아. <laughs>
아, 이게 네 인생이야. 노래. 노래 사.
그 결, 결국 죽잖아.
사람은 원래 죽는 거야.
아, 그래. 어, 그래. 이과생.
어,
<laughs> 조용히 해! <laughs> 같이 해야지. 옷 갈아입고 맥주랑 까자 먹을까?
어, 어, 갈아입어야 돼.
응.
소라야, 어때?
아니야.
네, 왜? 너무 얇아 보여?
아, 레깅스?
벗어. 벗어.
싫어?
아니야.
괜찮은데?
아니.
야, 체육관 이런 사람 많지 않아?
아, 그러니까 아니라고.
아니야? 없어?
아니까 이상하다고 벗으라고.
왜?
야, 그래 아저씨들 같다고 벗으라고.
단호한데? 빨리 갈아입으세요. 벗었어. <laughs> 벗었어.
추워?
어.
이불 갖다 줄까?
어딨어?
밖에 있어. 일부러 반바지 예쁘게 입어서 보여주려고 했지.
맞아, 추위 되게 잘 타는데 동환 씨, 그죠?
음.
이제 할 거야 이거?
하자. 내일부터 올게.
나부터 할까? 뭐야? <laughs> 서로 하고 싶어서.
이 젠가도 돌싱글즈의 약간 시그니처 같기도 한데.
시그니처. 네.
나 잘 못하는데.
왜?
<laughs> 놓자마자 흔들거려서 짜릿해.
근데 둘이 진짜 잘 논다.
아, 잘 놀아요.
예. 장난 아니네. 쟤 돋보기 따뜻하다.
응. 짜장이 나가지고 지금 뭐 밀어도.
왜 이렇게 잘해? 어 뭐야 왜 이렇게 잘해? 뭔데 왜 이렇게 잘하는데? 아 하지 마라. 그거 뺄 거다. <laughs> 자꾸 이래저래 손 건들지 마라. 간번호. 그러면 안 돼. 좀 힘들 것 같은데. 그죠?
우와.
와, 이씨, 재밌네.
와, 있어요.
아, 뭔데?
바람으로 안 해. 내가 바람 싫어하는데.
아야! <laughs> 그 드립 하지 마.
아.
아, 아, 그 바람 말고 그, 그 전에 그 바람. 아, 깜짝 놀랐네요.
오, 어려운 길을 택하노. 바로 와. 바로 와. 바로 와.
땡꺼.
왜?
진 사람이 이겨야 되는 거 아니야?
소리야.
자기야. 너 게임하다 장난쳤기로서 이 여자친구한테 개소리를 해. <laughs> 좀 눕고 싶다.
너 올래?
응, 피곤하다.
난 좋다.
내가 내가 좋아?
나? 응. 당연히 좋지.
어, 너무 포근해 보인다.
음.